아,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왕가누이의 사역이 너무나 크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 정말 하나님이 하셨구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아, 귀한 기적들을 경험하면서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아, 칠십구 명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 같이 내려갔다 왔는데요. 아, 어떤 차는 좀 쉬엄쉬엄 가야 돼서 네 번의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아홉 시간이 걸려서 내려가셨다고 합니다. <laughs> 네, 모두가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성탄을 맞이하여서 우리 말씀을 나눌 때 우리 왕가누이의 전도 집회 때 나누었던 하나님 주셨던 말씀의 어떤 한 부분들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우리 오클랜드 온누리교회에 주시는 메시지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얼마나 역사적으로 우리의 인류 속에 얼마나 귀한 일인지, 그리고 바로 나 자신에게 이 소식이 없었다면 어땠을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비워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이 땅에 오셨다는 이 사실이 없었다면 우리의 인생과 인류의 역사는 얼마나 냉정하고 차가운 그러한 역사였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 오신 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인 줄을 믿습니다. 옆 사람에게 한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마구간에 오셨다고 기억하고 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너희가 천에 싸여. 예수님이 마구간에 오셨다. 그런데 그것이 표적이다. 그것이 바로 메시지이다. 그만큼 중요한 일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메시지일까요? 마구간에 누인 아기를 보여주는 이 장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바로 이 세상은 결핍되어 있는 세상이다. 예수님은 그 결핍의 세상 한 복판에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기가 마구간에 누워 있다는 것은 당연하지도 않고 자연스럽지도 않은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 말 구유가 따뜻하고 푹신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나의 아기를 마구간에 눕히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전도 집회 때 했던 예화인데요. 리아가, 오늘 세례받은 리아가 왕가누이까지 같이 내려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설교의 예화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리아가 먼 길 왕가누이까지 왔습니다. 사람들이 리아, 먼 길을 온 리아를 바라보면서 아, 너무 고마워요. 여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이 와주다니 정말 고마워요. 당신과 당신의 엄마를 위해서 멋진 곳을 준비했어요. 자, 보세요. 마구간이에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겠죠. 왜 마구간에 아기가 누워졌는가? 그것은 바로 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많이 몰려있지만 그곳에 누울 수 있는 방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구간에 누워졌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핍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질문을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집은 충분히 넓습니까? 이렇게 네라고 대답해서 제가 전도 집회 때 당황했습니다. 이게 부족해야 되는데 넓다고 하셔서. 그리고 다음 질문은 무엇이었냐면, 당신의 차는 충분히 만족스럽습니까? 네, 이렇게 또 네라고 대답하시는 분이 계셔서 힘들었는데 그 다음 질문에서 모든 것이 회복됐습니다. 당신의 연봉은 충분히 높습니까? 네라고 또 대답하신 분이 빨리 받으셔서 우리 사장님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다행히 전도 집회 때는 모두가 합창으로 아니요 라고 대답해서 회복이 됐습니다. 그 다음 질문도 있었는데, 여러분의 시간은 충분히 여유롭습니까? 거기서도 많은 분들이 no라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사랑할 시간도 성취할 시간도 하고 싶은 일들, 해야 되는 일들을 다 하는데 시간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우리는 많은 면에서 큰 결핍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더 치명적인 결핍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마수, 마구간을 봅시다. 예수님은 왜 마구간에 누워졌는가? 그것은 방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방금 태어난 아기입니다. 양수에 온몸이 젖어 있고 탯줄도 방금 자른, 일반적으로 핏덩어리라고 말하는 그러한 상태의 갓난 아기였습니다. 그 엄마 마리아는 어땠습니까? 방금 초산, 해산인데도 초산인 그 극심한 고통을 지나서 온몸에 땀에 젖어 지칠 대로 지쳐있는 상태의 그러한 엄마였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도 어느 누구도 이 두 모자에게 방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왜요? 단 하루라도 자신들이 불편한 잠을 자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는 예약, 에어비앤비 이런 거 없었죠. 인구 조사 때문에 사람들이 갑자기 베들레헴으로 몰리면서 겨우겨우 구한 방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 방을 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겨우 어렵게 여러 가지 노력으로 얻어낸 방을 내가 모르는 다른 누군가에게 그것이 설사 어린 아기일지라도 내어주고 싶지가 않았던 것이죠. 예수님은 왜 마구간에 누여졌습니까? 방이라는 물질적인 결핍이 아니라 바로 관심, 배려, 사랑이라는 초월적이고 내적이며 영적인 이 중요한 가치들이 결핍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고통스러운 이유는 물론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많은 물질적인 것이 결핍되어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더 깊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하지만 결핍되어져 있는 것, 따뜻한 격려의 말 한마디, 나의 수고를 인정해주는 그 한마디, 나에게 용서해주고 화해를 전하는 그러한 언어들, 그러한 마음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큰 결핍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요, 돈이 있어도요, 결핍되어 있습니다. 같은 사건에 같은 시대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헤롯 왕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왕이라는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돈은 이루 말할 것 없고 그는 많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유대의 왕이 태어났다는 그 소식 하나로 아무런 증거도 없이 두 살 미만의 남자 아이들 전체를 학살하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내적인 결핍이 해결되지 않으면 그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와 돈과 능력과 권력은 파괴적인 결정을 내리는 도구가 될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헤롯뿐만 아니라 수많은 역사 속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가장 치명적인 결핍은 바로 사랑과 같은 내적인 가치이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은 마구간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맛집들이 늘어서 있어도 여러분, 이 세상은 마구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내면은 마구간입니다. 마구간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결핍되어 있어서 나 다른 사람을 용서할 여유도 없고 다른 사람에게 베풀 여유도 없는, 늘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는 마구간과 같은 누추한 상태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가.
여러분, 그 마구간에 아기가 나셨다. 바로 그 결핍의 한 가운데에 예수님 오셨다. 예수님은 그 결핍의 세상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무시하지 않으시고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그 본인이 가장 필요에 있는 모습으로 그 마구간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 중요한 두 가지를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그러한 결핍의 피해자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오랜 시간 예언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분은 마구간을 선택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온 우주 만물의 창조자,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분이 화려하고 편안하고 좋은 것을 선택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결핍의 한 중간 가운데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표적입니다. 두 번째, 그는 결핍의 피해자가 아니요. 두 번째, 왜 그곳으로 오셨는가? 그분은 결핍을 채우기 위하여 오셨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결핍을 채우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왕궁이라는 것은요, 화려함으로 정의되는 곳이 아닙니다. 왕국은 왕의 임재로서 정의되는 곳입니다. 모든 부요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마구간에 오셔서 그 결핍의 한복판인 그 마구간을 왕궁과 같이 변화시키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마음을 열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그 마음 안에 그 변화가 시작됩니다. 마구간과 같은 내면이 왕궁과 같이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모두가 경험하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궁전의 첫날보다 천, 천일의 시간들보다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의 하루가 더 좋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본질을 알았던 것이죠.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요 천국이요 진정한 왕궁인 것입니다. 궁전에서 사는 것으로 채울 수 없는 나의 내면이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영혼을 가득 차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모든 이들이 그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삭개오가 그것을 경험하였습니다. 돈 많고 권력 있는 세리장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결핍이 채워졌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그랬습니다. 이 남자 저 남자를 찾아다녔지만 채울 수 없었던 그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채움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그랬습니다. 각자 원하는 바들이 다 있었지만 채울 수 없었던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자 그들의 영혼 속에 채워졌습니다.
심지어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이었던 강도조차 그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을 열었을 때에 그에게는 천국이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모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저의 마음은 너무나 더러워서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저는 너무 더러워서 예수님이 오실 수 없어요. 예수님이 나 같은 사람 용서할 수 없어요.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은 당신을 위하여서 마구간에 태어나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누추한 정도의 집, 그 정도로 하나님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으로, 아기로서 누일 수 없는 마구간, 짐승을 위한 자리까지 내려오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은 어떠한 마음일지라도 들어가지 못하실 사람의 마음이 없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 집회는 여기에서 끝났지만 이곳에 있는 오클랜드 온누리교회 성도님들과는 한 발은 더 나아가겠습니다. 양재 온누리교회 가면 카페에 이런 문구가 크게 쓰여져 있습니다. 하용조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마음마다 선교지이며 예수님이 있는 마음마다 선교사이다. 발음이 좀 이상했네요. 이게 별로 감동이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요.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마음마다 선교지이며 예수님이 있는 마음마다 선교사이다. 아멘. 또 아멘까지 하기에는 또 성경 말씀은 아니어서. 근데 보십시오. 돈이 많으냐 돈이 적으냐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잘 나가느냐, 나보다 연봉이 높고 많은 인정을 받는 잘 나가는 사람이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생 때 필드 리서치 단기 선교를 나갔습니다. 아부다비를 갔습니다. 두바이를 갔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다니는 차마다 비엠더블유 아우디였습니다. 그 차들을 보면서 마음에 낙심이 됐습니다. 내가 여기에 왜 있을까? 나보다 잘 사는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완전한 착각입니다. 복음은 나보다 못 사는 사람들을 잘 살게 하기 위해서 계몽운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돈이 많든 지식이 많든 그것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것은 바로 선교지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자랑할 만한 학력과 자랑할 만한 돈과 소유와 세상의 성취가 없다고 할지라도 내 안에 왕이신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는 선교사인 줄을 믿습니다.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나눠 줄 수 있는 것을 넘어서서 나눠 주어야만 하는, 세상이 돈 주고 살 수 없는 가장 아름다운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놀라운 복된 심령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마다 나아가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며 오클랜드 온누리교회가 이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간 정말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수고하셨으니까 큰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우리가 오오에프를 시작으로 열심히 온 마음을 다해서 섬기며 네팔 outreach를 다녀오고 인도네시아 outreach를 다녀오고 그리고 왕가누이까지 갔다 왔습니다. 다녀온 사람들마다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않으셨다면 일어날 수 없었던 일입니다. 한결같이 고백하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순종을 통해 역사하시는구나. 정말로 귀한 발걸음, 귀한 헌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엄청난 상급과 열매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 가시면요, 여러분이 알지 못한 사람이 여러분에게 와서 인사할 겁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왕가누이에 오셨었죠. 당신이 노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네팔에 오셨었죠. 당신 덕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클랜드 온누리교회에서 오오에프 하실 때 반찬 열심히 하셨다면서요. 그 반찬 덕분에 우리 삶이 달라졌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여러분의 얼굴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열매들이 천국 가운데 기다릴 것입니다. 그럼 너무 좋으실 겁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그 어떤 성취보다 정말 잘했구나 라고 말할 만한 칭찬을 여러분 천국에서 받으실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한 가지를 상기시켜 드립니다. 네팔, 인도네시아, 왕가누이 그곳만큼 중요한 우리의 찾아갈 마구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도 찾아가야 할 마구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상이라고 불려지는 우리의 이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일상. 종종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일상을 아웃리치처럼 살자. 피곤한 일이긴 합니다. 그러나 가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웃리치와 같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착하고 선하고 충분히 넉넉하고 부요해서 내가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나를 기다리면 죽을 때까지 못 섬기실 겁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마구간에 오셨는데 모든 것을 채워줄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보다 스스로가 결핍되어 있는 상태로 그냥 두면 죽어버릴 수밖에 없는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신비이고 역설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부족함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끝난 이후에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이 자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이루었습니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향해 갈 때 가진 자로서, 있는 자로서, 군림하는 자로서, 박수받는 자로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겸손한 모습, 섬기는 모습으로 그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과 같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때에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주님이 기적을 이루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천 명을 먹일 수 있는 빵을 가지고 오천 명 먹이는 거에 별로 관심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오병이어와 같은 작은 것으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지금 오병이어와 같은 한 도시락 수준의 여러분 능력이 있으십니까? 도시락 수준의 돈이 있으십니까? 도시락 수준의 할 수 있는 어떠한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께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것을 통하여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향하면서 우리의 새로운 부르심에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